그래서 그것이 이제 지금까지 트랜스크립토믹스를 어떻게 디자인을 하고 그 데이터들을 어떻게 analysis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이제 protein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protein 레벨도 똑같이 발달을 해왔어요. Protein Western blot을 통해서 하나의 단백질의 expression 레벨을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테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1990년에 들어서면서 2D gel이 나오면서 2D gel로 이렇게 해가지고 expression 레벨을 protein의 발현량을 보는 방법들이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밌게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졌던 게 트랜스크립토믹스와 proteomics가 얼마나 correlation이 있는가를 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어요. 꽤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correlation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mRNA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반드시 단백질 레벨이 높은 것도 아니고 mRNA 레벨이 낮다고 해서 반드시 낮은 것이 아니더라 라는 것이 지금은 이제 다들 알게 되었고, 다른 많은 것들이 translation 과정에 관여를 하게 되고, 그래서 단백질 레벨을 결정하는 것은 또 다른 것들이 있더라 하는 것이 알게 됐고요. 그래서 사실 protein 레벨을 이렇게 2D gel 가지고 측정하는 것은 여기 보면은 이제 advantage는 있어요. Advantage는 어떤 균주도 가능하다. Even genome sequence를 모르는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post translational modification 된 것도 이제 detection 할 수 있다. 이거는 뭐 mRNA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런 것들도 이런 장점으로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 단점은 이제 high throughput이 mRNA만큼 높지가 않은 거죠. 예를 들면은 뭐 hydrophobic한 것들은 거의 이제 separation이 잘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 그 다음에 experimental error가 많기 때문에 fold change 같은 것들이 이제 mRNA만큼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는다. 뭐 이런 것들, dynamic range도 훨씬 적다. 뭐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expression level 차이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이거를 staining 하면은 두 개의 샘플에서 차이가 나는 spot들을 찾을 수가 있고, 그걸 가지고 서로 differentially express된 단백질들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뭐 그 다음에 이거를 labeling 해가지고 찾는 방법, 뭐 fluorescence로 labeling 하는 방법, 그 다음에 radioactive 물질 가지고 labeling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고, 그나마 많이 쓰이는 건 이렇게 2D gel을 가지고 하는 것들은 여전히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differentially label된 spot을 일단 찾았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잘라가지고 purify해서 이런 식으로 mass를 돌리면 그게 어떤 단백질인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찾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Analysis를 할 수도 있다. 뭐 물론 하려고 하면 그 앞에 말씀드렸던 mRNA를 해석하는 방법들을 동원을 해서 이제 해석을 해야 될 것입니다. 단백질 information에서 더 중요한 건 이제 structural information이죠. Structural information에서 사실 뭐 이것도 거의 제가 10년 전에 썼던 10년도 더 된 그 슬라이드인 것 같은데 어쨌든 structural information은 굉장히 천천히 증가를 하고 sequence information은 굉장히 빠르게 exponentially 증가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sequence information을 가지고 structure를 예측을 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다라는 거죠. 이제 엑스레이로 크리스탈 만들어 가지고 엑스레이 만드는 것들은 워낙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정보는 천천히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equence만을 가지고 structure를 예측하는 도구들이 그래서 많이 발달을 하게 되었고요. 실제 이제 structure 데이터베이스는 PDB에 많이 있죠. 뭐 아시다시피 PDB에 가면은 이제 뭐 여러 개 그 진짜로 이거는 experimentally 측정된 단백질의 structure만 여기에 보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모델링을 해가지고 한 것들은 여기에 들어있지 않고 거기에 들어있는 데이터의 포맷도 굉장히 단순하죠. 어떤 C, 어떤 histidine의 뭐 어떤 atom의 위치를 XYZ plot으로 이렇게 딱 넣어주는 거. 요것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긁어와 가지고 protein 그림을 그려주는 그 프로그램에 넣으면은 이제 protein 그림을 이제 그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다. Structure 데이터는 그렇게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PDB 말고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그 experimental 데이터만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PDB는 experimental 데이터만 가지고 있다. 근데 어쨌든 그거 가지고는 워낙에 속도가 느려서 이제 다른 방법들을 모델링하는 방법들이 발달을 하게 됐는데 뭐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이제 ab initio와 그다음 threading이라고 불리는 방법, 그 다음에 homology modeling이라고 불리는 방법이 있는데 ab initio는 여전히 잘 모르는 이 그 3D를 거의 잘 모르는 homology도 딴 것들과 homology도 낮은 그런 protein의 structure를 처음부터 맨 땅에 헤딩하듯이 찾아보는 것이 이제 ab initio 방법이고, 그 다음 threading은 그나마 한 10%에서 몇 퍼센트 정도의 homology를 가진 애들을 가지고 다른 fold, 이제 fold라는 개념 좀 이따 잠깐 설명드릴 텐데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맞춰보는 방법입니다. 그래도 이게 두 개는 잘 못 맞고요. 잘 안 맞고, 그래도 많이 쓸만한 방법은 homology modeling이다. 이거는 한 25% 이상의 homology를 가진 sequence homology를 가지는 애들을 먼저 찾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 이제 protein structure가 나와 있는 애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그거를 template로 써가지고 그 structure를 template로 써가지고 우리가 만들고 싶어하는 structure를 이제 그려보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마지막 방법이고, 거의 요거 말고는 사실 앞에 두 개는 우리가 쓸 일은 거의 없는 거죠. 어쨌든 첫 번째 거, 그 ab initio 방법은 뭐 molecular mechanics나 molecular dynamics를 가지고 예, 가장 에너지가 낮은 거를 찾아보는 거다. Mechanics는 에너지가 낮은 걸 계산하는 거고, 그걸 가지고 이제 molecular dynamics를 흔들어 보는 거예요. 그냥 vibration 같은 걸 해가지고 얘가 진짜 가장 minimum에 있는가, 에너지 측면에서 가장 minimum에 있는가. 이제 여기서 흔들다 보면은 local minimum에 있는 것은 이제 다른 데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해보는 것이 이제 molecular dynamics 방법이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전히 별로 성공 확률이 높지가 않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fold를 이용한 이제 threading 방법이 있는데, fold라고 하는 거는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alpha helix가 어느 위치에서 어느 방향으로 가게 되는지를 쭉 이제 규칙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이런 형태의 단백질을 다 놓고 보는 거죠. 정확하게 이제 alpha helix 구조가 거의 비슷한 숫자를 가지고 있고, location도 거의 비슷하고 방향도 거의 비슷한 것들을 이제 하나의 fold라고 grouping을 짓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alpha helix만 가지고 있는 거를 fold를 뭐 이렇게 막 만들어 볼 수가 있고, 그다음 beta sheet만 있는 거 가지고 fold를 만들 수가 있고, 뭐 이렇게 각각에 대해서 fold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Fold가 이제 그런 단백질의 그룹을 대표하는 뭔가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그 fold를 이렇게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가 그 fold를 classification 해가지고 가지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fold를 정의를 하고 나서 보면은 단백질이라는 것이 한 2000개에서 3000개 사이에 fold를 밖에 존재를 하지 않는다 라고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protein structure는 굉장히 많지만 결국은 이쪽으로 다 classification 될 거다. 그렇게 가정을 하고 우리가 structure를 모르는 애를 가지고 fold를 찾아보는 것이 이제 threading이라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threading을 할 때 뭐 하는 우리가 그 sequence analysis 할 때 쓰는 스코어라는 개념을 여기서도 그대로 많이 쓰게 되는데 그 스코어, 물론 이 스코어를 정의하는 거는 여기서 달라지죠. 그래서 뭐 두 가지의 스코어 정의 방법이 있는데 뭐 하나는 뭐 modified 되거나 non-symmetric한 amino acid substitution matrix를 써가지고 뭐 이렇게 스코어를 거기에 페널티를 주는 식으로 뭐 하는 것과 뭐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스코어를 매겨서 얘가 어느 fold하고의 스코어가 제일 높은가 뭐 이런 것들을 sequence를 비교하면서 sequence와 이제 에너지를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찾아가는 방법이 threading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 그래도 그나마 쓸만한 것이 homology modeling입니다. Homology modeling은 특히 Modeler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많이 쓰고 있는데 이제 cutoff가 sequence 이제 전체 그러니까 locally 했을 때 아니면 글로벌 뭐죠? Pairwise, global pairwise alignment를 했을 때 한 25% 정도의 identity를 가졌을 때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쭉 찾은 다음에 걔네들 중에 이제 structure를 가지고 있는 애를 찾은 다음에 거기에다가 맞춰보는 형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스텝은 이렇게 돼요. 맨 처음에 어떤 protein 우리가 structure를 찾고자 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FAST나 BLAST로 비슷한 놈을 찾아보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거를 여러 개를 찾아가지고 이제 Clustal W 같은 걸로 이제 multiple sequence alignment를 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review paper를 쓴 걸 봤는데 multiple sequence alignment에서 가장 high performance를 보인 거는 PSI BLAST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PSI BLAST를 쓰는 게 가장 잘 맞더라는 거죠. 그래서 PSI BLAST 같은 걸로 이제 multiple sequence alignment로 이게 속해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개의 sequence가 비슷한 것들을 찾아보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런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structure를 가진 애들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있으면은 이제 이게 가능해지는 거죠. Homology modeling이 가능해지는 거다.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도 이렇게 스텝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냥 그거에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쉬운 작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제 그 갖다 붙이다 보면 아무래도 뭐 side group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두 개가 겹치는 경우도 생길 테고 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잡아주느냐. 그 다음에 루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은 여기 보면은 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래 그 sequence가 알려져 있는 애는, 그러니까 structure가 알려져 있는 애는 이런 루프를 가졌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혀 다른 루프를 가지고 있더라. 훨씬 더 길고 다른 루프를 가지고 있더라. 그러면은 이 루프가 어떻게 어떤 structure를 가졌을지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걸 또 데이터베이스에 던져가지고 알아내야 돼요. 이제 그걸 또 전문으로 하는 데이터베이스가 또 있고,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또 이 structure를 예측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rotamer 해가지고 이렇게 side chain들을 돌려보는 그런 과정도 필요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에너지 minimization 시켜가지고 이렇게 튜닝을 해야 되는 거죠. Basically 튜닝을 해가지고 structure를 찾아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다 하고 나서도 이제 verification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가지고 말이 되는지를 찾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알려주는 것이 homology modeling이다. 그래서 그나마 homology modeling이 되면은 이렇게 우리가 그 structure에 대한 모르는 structure를 모르는 protein도 어느 정도 structure 예측을 가능하고, 제가 알기로 뭐 거의 한 50% 그 정도는 이제 비슷하게 맞춘다라고 이렇게 들었었습니다. 어쨌든 그게 이제 structure가 없어도 이제 sequence의 similarity가 충분히 높을 때는 쓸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그 sequence가 비슷한 놈이 이제 structure가 알려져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그 엔지니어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이제 docking 시뮬레이션입니다. 그래서 docking 시뮬레이션은 우린 단지 단백질보다는 이제 enzyme 같은 거에 더 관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enzyme은 반드시 다른 small molecule 같은 거와 docking을 하게 돼 있어요. 어떻게 binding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binding 했을 때의 structure를 또 알아야지 이제 그걸 가지고 이렇게 이런 substrate binding하는 region을 바꿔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엔지니어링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요즘 특히나 한 지난 10년 동안 이쪽 분야에 발전이 굉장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homology modeling 잘 하고 docking 시뮬레이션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단백질 엔지니어링 할 수 있는 타겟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docking 시뮬레이션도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AutoDock이라든지 뭐 이런 몇 가지 프로그램이 이런 ligand를 넣어주면은 그리고 그 structure를 알려주면은 그 docking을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찾아주는 그런 그 프로그램들이 이제 발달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거 말고 RNA secondary structure는 이제 조금 더 쉽고 좀 그 전부터 발달을 해왔습니다. mfold라든지 이런 것들이 2000년대 초반부터 발달을 해가지고 뭐 mfold 같은 데 가가지고 sequence만 넣으면은 structure를 찾아주죠. 제가 한 10년 전에 이거 가르칠 때만 해도 mfold에서 나오는 structure는 믿지 마라 뭐 이렇게 책에 나오던데 지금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만 믿어야지 이게 진짜 이렇게 structure를 가질 거다라고 100% 믿어서는 안 된다. 뭐 그때는 그런 식으로 이제 책에서 말은 하고 있던데 어쨌든 mRNA의 structure, 아니 저기 RNA secondary structure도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죠. 특히나 그 유전자 expression 예측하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런 RNA, mRNA의 N-terminal 부분의 secondary structure가 굉장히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확한 structure를 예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structure 예측 프로그램도 있다. 그래서 다양한 structure의 예측 프로그램들이 지금 빠르게 발달을 하고 있고 아마 그런 쪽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하시면 앞으로도 남들이 안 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functional genomics로 이제 mRNA 레벨을 에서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proteomics는 이제 트랜스크립토믹스랑 이제 비슷하게 expression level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제 structural information을 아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mology modeling이나 docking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을 조금 공부를 하면은 이제 protein engineering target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